안녕하세요. 엘에이 스토리 라킴입니다. 아, 여기는 글렌데일 train station인데요. 한국으로 치면 아주 조그마한 간이역입니다. 아, 오늘은 어, 엘에이 북쪽에 위치한 아름다운 해변의 도시 산타바바라로 아, 기차여행을 가려고 하는데요. 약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스페인풍의 도시로서 아메리칸 리비에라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오늘 같이 가시면서 좋은 구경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살면 이렇게 기차를 탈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기차를 타니까 진짜 막 설레고 막 여행 가는 막 그런 느낌이 팍팍 듭니다. 너무 좋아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기차가 거의 대중교통 수준인데 여기는 사실은 기차를 타려면 큰 맘을 먹어야 탈 수가 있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기차 이름은 엠트랙입니다. 어, 한국의 그 코레일과 같은 개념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엘에이에서부터 북쪽까지 가는 노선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코스트 스타라이트 있고, 어, 두 번째는 퍼시픽 어, 서프라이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코스트 스타라이트는 시애틀까지 가는 거고요.
Ladies and gentlemen, we are approaching Chatsworth. If Chatsworth is your stop, come on downstairs. Cars three and four to exit the train today. We're pulling into Chatsworth here momentarily.
다음 역이 어딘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퍼시픽 서프라이너는 어, 엘에이, 어, 샌디에고서부터 산 루이스 오비스포까지 운행하는 그런 노선입니다. 자, 미국 기차가 어떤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차는 대개 이 층짜리 네 개 차량으로 운행되는데요. 일 층은 화장실 또는 장애자용 좌석, 카페로 사용되고 이 층은 객석입니다. 아, 여기가 탑승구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카페가 나오죠. 여기서 식사도 하고 커피도 먹는 그곳입니다.
이 층 차량이라 굉장히 신기하죠? 기차에서 나는 향기도 한국에서 기차 탈 때 나는 냄새랑 좀 비슷합니다. 희한하게도. 어, 저 뒤쪽은 물건 놓는 데고요. 어, 화장실도, 어, 바로 그 물건 놓는 곳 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화장실이고요. 여러분들 그 저 차장의 모자를 한번 보십시오. 모자가 아주 특별하고 귀엽게 생겼습니다. 유니폼이 옛날 천구백 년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 여자 차장도 있는데요.
Ladies and gentlemen, we're approaching Camarillo.
현재 미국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데요. 여러분 보다시피 지금 제가 탄 칸에 저까지 한 세 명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음? 저쪽, 저 다음 칸은요, <laughs> 두 명 앉아 있습니다. 예전에는 기차 손님이 반 이상이 꽉 찼었거든요. 이것도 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 아닌가 싶네요. 오늘 기차 여행에 아주 특별한 자리에 제가 앉았는데요. 사실 이 자리는 가운데 이제 테이블이 있고 양쪽에 이렇게 의자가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가족들이 같이 앉아서 여행할 때 아주 좋은 자리죠. 같이 식사도 하고, 어, 이게 게임도 좀 하고 아주 대화도 이렇게 편하게 나눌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자리입니다. 아, 평소에는 사실 구하기도 굉장히 어렵고요. 아, 또한 미리 예약을 해야만 이 자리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죠. 근데 요즘 뭐 손님이 없으니까 이렇게 텅텅 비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냥 앉았습니다. 어, 한 차량에 한 두 개 정도 있고요. 다음에 혹시라도 가족끼리 여행을 하실 때 한번, 음, 예약을 try 하는 것도 아마 여행에 더 좋은 즐거움과 행복을 드리지 않겠나 싶네요. 어, 다음 도착할 역은 벤추라입니다. 벤추라가 지나면 바로 이제 왼쪽으로 바다가 쫙 펼쳐지는 바다 view를 한번 같이 보시죠. 이 산타바바라 가는 기차 안에서 보는 이 해변은 정말 장관입니다.
Angel wings in the sky tonight. I'm sitting on a rock and watching heron fly.
자, 다음 역이 바로 산타바바라입니다.
Feet in the water, out the way.
금방 오는데요. 뭐 두 시간 뭐 기차 여행은 시간 빨리 가는 것 같아요.
It has been such a beautiful day.
우리 한국 기차와 크게 다를 게 없는데도요, 뭔가 약간 묘한 좀 느낌이 좀 다른 그런 기차입니다. 뭐 크기도 비슷하고 뭐 전체 시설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하여튼 약간 뭐가 달라요. 희한하죠? Thank you.
Watch your step there, folks.
자, 산타바바라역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산타바바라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아, 길 한가운데를, 도로 한가운데를 막아가지고요, patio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식당업을 하는 사람들이 이 길에다가 다 테이블을 놓고 장사를 할 수 있게끔 아주 지역 소 상인들을 위한 배려가 보이는 그런 산타바바라 city입니다. 산타바바라 Courthouse를 가고 있는데요. 아, 안개가 가득 껴 있습니다. 어, 오후가 되면 다시 그 맑아질 것 같은데요. 지금은 아주 그냥 바다에서 들어온 그 안개가 그냥 가득 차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천구백팔십육 년, 천구백구십팔 년 여기 산타바바라 피어가 불이 났었네요. 자, 지금 점심시간이 지났는데요. 점심부터 먹고 또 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 동네 쪽이 식당이 굉장히 많은데, 아, 저는 여기 피어에 있는, 산타바바라 피어에 있는, 아, 식당을, 제가 좀 seafood 식당을 좋아합니다. 아, 꽤 오랜만에 왔는데요. 한번 가서 아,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그 파스타, 크림 파스타를 잘하는데 오늘 가서 크림 파스타를 먹도록 하고요. 또, 또 튀김도 맛있는데, seafood 튀김. 또 뭐 저 혼자 가서 두 개를, 메뉴 두 개를 시켜서 먹을 수는 없고요. 일단, 어, 크림 파스타를 시켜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바바라 오면 꼭 들르는 식당이죠, 여기가. 아주 음식이 맛있습니다. 일단, 일단 draft beer, 그러니까 생맥주 아주 시원하죠. 생맥주 한 잔에 파스타 직입니다. 아, 방금 오더를 했는데요. Shrimp and scallop 파스타 하고 draft beer 하나 시켰습니다. 생맥주하고 그 다음에 파스타 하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Yeah, okay. Thank you. 맥주가 왔습니다. 시원해 보이는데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요. 안에서 기포가 쭉쭉 올라오고. 아, 옛날엔 컵이 컸는데 오늘은 컵이 좀 작은 것 같은데. 오늘 수요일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바닷가에 나와서 시간을 즐기고 있는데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이제는 생활화가 된 것 같습니다. 생활화 돼야지. 그, 그렇게 사람들이 막 걸리고 죽어나가는데 음, 안 되고는 안 되죠 이제는. 어우씨, 진짜 햇빛이 뜨거워서 <clears throat> 모자를 써야 되겠습니다. 아, 원래, 음흠. <clears throat> 원래 미국 식당은 아, 무지하게 오래 걸려요. 자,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Anything else I can get for you, sir?
Uh, It's okay, yeah, thank you. 먹어볼까요? 음, 아주 매콤한 게 우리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약간 김치찌개 맛도 나고요. 음, 음, 치즈입니다, 치즈. 음, 빵에다가 버터를 좀 발라서 치즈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 사이드로 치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여보세요? <clears throat> 어, 지금 먹고 있어. Shrimp, crab, 아니 파스타하고 맥주 한 잔. 음, 이쪽도 안 더워. 그리고 하늘에 구름이 많아 여기는. 아, 그래? 음, 음, 시원해. 좋아, 아주. 음, thank you. 음, 밥 먹었어? 음, 오케이. 음, 저 집사람이 또 제가 걱정이 됐는지 전화를 쭉 해주네요. 음, 아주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음, 빵이 너무 맛있어. 아, 한 잔 가지고 안 되겠어요. 한 잔 더 마시고. Excuse me. Yes, sir. One more beer, please. Thank you. 네, 두 번째 잔이 왔습니다. 한 잔에 한 오백, 오백 씨씨 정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음. <clears throat> 대낮에 천 씨씨. 그것도 바닷가에서. 아이고. 오늘 점심은 아, 맥주까지 해서 삼십 불 정도 차지가 되겠네요. 아.
Oh Lord, I see what brings me here. It's a mother to all my wandering. The valley's green will age with me. Its dirt will shine and linger. And girls will come in festive clothes, and the boys will wait gazing, and birds will sing from tops of trees and sound like falling angels.
Oh, mothers, I'll see you home. All the fruits of our love, and we'll raise them high, they'll touch the sky. We'll walk and work this earth. As the night falls, I'll see you home. As the night falls, I'll see you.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여기가 산타바바라입니다. 아, 저하고 같이 아름다운 스페인풍의 산타바바라를 한 바퀴 돌았고요. 아, 또한 아름다운 바다, 해변, 산타바바라의 해변을, 피어를 구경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이게 힐링되는 시간이 됐으면 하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Please visit metrolink trains dot com for more information.